여러분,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. 여러분, 하나님 앞에 머무는 시간을 가지세요. 아무도 없는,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노출시킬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. 그게 새벽이도 좋고요. 아니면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, 아니면 점심때 다들 커피 타임 할 때 잠시 혼란한 마음을 뒤로 하고. 그게 뭔지 아십니까? 여러분이 젖는 거예요. 건조하잖아요. 그렇죠? 이거 간단해요. 물에 적시면 어떻게 돼요? 둘둘둘 떨어지잖아요. 그렇죠? 이거예요. 왜 제가 자꾸 여러분을 노출시키라고, 하나님 앞에 노출시키고 하나님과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라고 말하느냐, 이거예요. 내가 젖어야죠. 온 세상은 건조해요. 근데 우리가 주님 안에 계속 들어가야 돼요. 계속해서 그 시간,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. 그래야 주님이 나에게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, 내가 주님께 젖어들 수 있도록. 그렇게 예수의 사랑으로 젖어들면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이 젖은 상태예요. 그럼 또 건조해지겠죠. 마르겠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또 주님 앞에 또 가는 거예요. 계속해서 그 사랑이 내 안에 넘쳐나도록. 그래서 로마서 오 장에, 오 장 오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아십니까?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. 이미 우리 안에 그 사랑이 부어졌어요. 아멘. 이제 이것을 경험하고 살아야 돼요. 아멘. 매일 아침, 점심, 저녁 그분과 교제하십시오. 계속해서 교제하세요. 충분하게 교제하세요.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, 그리고 그것에 젖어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거예요. 아멘. 이런 사랑을 회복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